안녕하세요. 찬구예요. 오늘은 테라레이드 배틀에 대하여 알아볼게요. 테라레이드 배틀이란 맵 곳곳에 있는 테라레이드 굴에서 4명이서 테라스탈 포켓몬을 레이드하는 것입니다. AI들과 혼자서 도전을 하거나 인터넷 통신을 통하여 다 함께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제한 시간이 존재하여 제한 시간 내에 포켓몬을 쓰러뜨리지 못한다면 실패합니다. 또한 응원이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공격을 올리거나 방어를 올리거나 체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응원은 최대 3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켓몬이 쓰러지게 되면 제한 시간이 대폭 줄어들게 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부활합니다. 부활 시간은 쓰러질 때마다 늘어납니다. 테라레이드 배틀에서 등장하는 포켓몬은 숨겨진 특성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다른 타입의 테라스탈 타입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레이드에 성공하게 되면 해당 포켓몬을 잡을 수 있습니다. 난이도는 1성부터 7성까지 있는데요. 1성부터 4성까지는 쉬운 편으로 스토리만 다 밀었다면 혼자서도 깰 수 있습니다. 5성부터는 난이도가 확 올라가는데요. 강력한 포켓몬을 준비해가지 않으면 다 함께 도전을 하더라도 클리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5성부터의 레이드를 쉽게 클리어하기 위해서 국룰 같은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턴에 반각 상대의 방어나 특수방어를 낮춥니다. 방어 랭크를 2단계 낮추는 싫은 소리나 특수방어 랭크를 2단계 낮추는 금소금을 주로 사용합니다. 두 번째 턴에 응원을 하여 공격과 특공을 올립니다. 세 번째 턴에 가장 강력한 공격 기술을 사용합니다. 포켓몬 국룰은 레벨 100의 코라이돈과 미라이돈입니다. 코라이돈은 물리공격 위주이므로 기술은 싫은 소리, 역린, 엑셀브레이크를 필수로 채용합니다. 성격은 공격이 올라가고 특수공격이 내려가는 고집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레이드에서 죽으면 제한 시간이 엄청 줄어들기 때문에 노력치를 체력에 252, 공격에 252, 나머지는 스피드에 줍니다. 도구는 물리공격이 1.1배 되는 힘이 머리띠를 사용합니다. 미라이돈은 특수공격 위주이므로 금소금, 용성군, 라이트닝 드라이브를 필수로 채용합니다. 성격은 특수공격이 올라가고 공격이 내려가는 조심을 사용합니다. 노력치는 체력에 252, 특수공격에 252, 나머지는 스피드에 줍니다.
도구는 특수 공격이 1.1배 되는 박식안경을 사용합니다. 성격은 럭키즈에서 파는 민트를 사용하면 바꿀 수 있고, 노력치도 럭키즈에서 파는 도핑약 맥스업, 타우린 등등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도구는 테이블시티에 있는 딜리버드 파우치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5성 레이드는 이렇게 준비를 했다면 대부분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6성 레이드는 이렇게 준비를 하더라도 아다리가 안 맞으면 종종 실패합니다. 이벤트로 나오는 7성 레이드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얼마나 어려울지 감도 안 잡힙니다. 다음은 레이드 보상입니다. 1-4성 레이드에서는 경험사탕, 테라피스, 유실물, 나무열매, 비싼 보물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5성 레이드에서는 1-4성에서 강화된 보상에 더불어 개체값을 올릴 수 있는 은색 병뚜껑, 일반 특성을 변경할 수 있는 특성 캡슐, 샌드위치 재료인 비전 스파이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6성 레이드에서는 1-5성에서 강화된 보상에 더불어 모든 개체값을 올릴 수 있는 금색 병뚜껑, 숨겨진 특성으로 변경할 수 있는 특성 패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5성 레이드부터 경험사탕을 많이 주기 때문에 포켓몬의 레벨을 빨리 올리고 싶다면 5성 레이드를 많이 클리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만 다음에 찾아뵐게요.